미국에서 기업 공개를 추진 중인 스웨덴 핀테크 기업 클라나 그룹이 월마트와의 파트너십 체결로 뉴욕 증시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클라나는 지난 삼월 십칠일 월마트가 지원하는 소비자 금융 앱 원페이와 제휴하여 미국 월마트 쇼핑객들에게 지금 구매하고 나중에 결제하는 BNPL 할부 대출 서비스를 제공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이로써 클라나는 월마트 고객에게 선구매 후지불 대출을 제공하는 독점 파트너가 될 예정입니다. 이 소식에 이천이십구 년부터 월마트와 파트너십을 유지해온 어펌 홀딩스의 주가가 십칠일 뉴욕 증시 초반 십오 점 칠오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어펌 대변인은 지난해 하반기에 월마트와의 통합 프로그램이 자사 총상품 거래량의 약 오 퍼센트, 조정 영업이익의 약 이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밝혔습니다. 클라나와 원페이의 파트너십을 통해 미국 월마트 고객들은 전자제품, 가정용품 등 수천 가지 품목 구매 시 온라인과 오프라인 매장에서 할부 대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승인된 고객들은 세 개월에서 서른여섯 개월까지 다양한 상환 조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클라나의 세바스찬 시에미아트코프스키 최고경영자는 이는 게임 체인저로 세계 최대 소매업체의 결제 시스템을 재정의하는 데 일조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계약으로 클라나는 연간 육천팔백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기록하는 미국 최대 소매업체 월마트의 수백만 고객층에 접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원페이는 앞으로 몇 주 안에 클라나 할부 대출 옵션을 통합하기 시작하고 연말 쇼핑 시즌까지 모든 월마트 채널로 확장될 예정입니다. 한편 클라나는 지난 십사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IPO 투자 설명서를 제출하며 본격적인 상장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뉴욕증권거래소의 케이엘에이알이라는 종목 코드로 상장을 신청한 클라나는 최소 십억 달러의 자금을 조달하고 백오십억 달러 이상의 기업 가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클라나는 현재 전 세계 스물여섯 개국에서 약 구천삼백만 명의 활성 고객과 육십칠만 오천여 개의 판매자에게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향후 클라나의 IPO 진행 상황과 월마트와의 파트너십이 선구매 후지불 시장에 미칠 영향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